얘들아, 방금 모터 하나가 아예 안 잡혔거든? 그래서 라이트 피치가 안, 안 잡혔었어. 그래서 아예 셧다운 한 거야. 알았어.
지금부터?
지금부터.
아, 오케이, 오케이.
재부팅 예를 들어서
오케이.
물론 골포스트 안 잡혔으면 아무것도 안 보내버리는 게 맞긴 한데.
제가 지금 이거는 터미널로 해서 그렇거든요. 좀 이따가 저기로 붙을게요.
그거 관리
그걸로 붙을게요.
사 점 이였어.
아, 스트레스 받네. 한번 버티는 거 생각 없어.
오 분, 오 분 내에 바꿀 수 있어?
다시 말해줘.
봐줘, 봐줘.
앞에 가리지 말고. 공이 없어요.
공 있어요.
머리
네, 오 분 동안 여러분 수리가 가능합니다.
하나, 둘, 셋.
수리가 가능하고 저기는 지금 인식을 확인하는 거죠?
아, pitch다.
Pelvis pitch요?
Pelvis pitch.
Left pelvis pitch.
어, left pelvis pitch 뒤로 갈 건데.
Left pelvis pitch F 움직입니다.
음.
방향 확인해 주세요.
맞아. 아, 그만.
네, 멈췄습니다.
반대로.
반대로 갈게요.
음.
얘들아, 다시 킬게.
그만.
네.
어, 반대로 한 번 더.
반대로 갈게요. 하나, 둘, 셋.
그만.
네.
얼마 움직였어?
영 점 일 도요.
베이스 갈 거야. 하나, 둘, 셋. 선영아, 다리 안 보인다.
지금 오른쪽에도
Pelvis에서 지금 low가 생긴 것 같거든?
들어줘. Visualize.
이렇게 차이인 것 같은데.
준비됐습니다.
양쪽이 비슷하면 된다 했어. 어.
빰, 빰빰빰빰빰, 빰빰빰, 빰빰빰. 자, 여러분, 드디어 경기의 날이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저는 히어로즈컵 제이 회 대회 일 차전 경기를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기가 몇 분 남았나요, 박사님? 네, 경기 오 분 전입니다. 지금 오 분 전 지금 분위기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내려. 준비됐어? 어. 너희도 다 했어,
오늘 경기 관전 포인트가 어떤 건가요?
일단 세 경기를 할 건데요.
네.
세 경기가 진행되면서 얼마나 업그레이드가 빨리 되는지 한번 봐주세요.
아, 세 경기를 비교해서 봐야 되니까 여러분들 모두 여기, 네, 다 붙어 계셔야 됩니다. 네, 일, 한 시, 일 차전 한 시, 이 차전 세 시, 삼 차전은 다섯 시에 진행할 겁니다. 자, 이쪽이 A팀, A팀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B팀 로봇입니다. 저는 경기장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네, 밸런스 킬게요. 하나, 둘, 셋.
오 분 뒤에 시작합니다.
경기 오 분 전. 네. 이곳에 지금 긴장되는 분위기가 느껴지시나요? 지금 엄청납니다.
돌아가고 있는 거야?
네, 모두 긴장되는 분위기. 경기 삼 분 남았습니다. 아, 네, 좋네요. 지금 발 밑에까지, 어저께는 연습 경기를 했었는데 발 밑에, 발 바로 앞에 있는 공을 고개의 각도가 안 맞아서 보질 못했어요. 양쪽 팀 모두. 그래서 어, 공을 이제 발 바로 밑에 있는 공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제자리에서 뱅글뱅글 도는 현상이 있었는데요. 어, 일 차전 경기에서는 그게 얼마나 잡혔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네, 곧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경기 준비됐니? 어, 저 A팀. 준비됐어요? B팀. 오케이. 자, 양팀 레디.
자, 양팀 레디. 레디 하면 네, 경기장 안으로 로봇이 진입을 합니다. 네. 양쪽 팀의 지금 전술이 달라요. 두 개로 전술이 나눠졌고요.
B팀 성공.
B팀이 성공이네요.
음흠. 지금 일단 보행만 보면은 A팀 보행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보이기는 하는데, Set. Set입니다. Set이면 이제 경기장 그 서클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게 되죠. 네. Set이 되면은 저렇게 하프라인 서클 안으로 로봇을 가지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가 마지막으로 로봇을 손을 댈 수 있는 거예요. 이제부터 손을 대면은 삼십 초간 페널티가 들어갑니다. 자, 플레이 시작. 음, 차는 거로 시작하네요. 오, 좋았어요. 오, 자, 픽업 되네요. B팀 픽업.
눌러줘, 픽업. 손 떼면은 그때부터 삼십 초야.
B팀 픽업. 자, A팀 로봇은 공을 찾고 골대를 찾은 다음에 지금 방향을 바꿔야 돼요. 공격 방향이 A팀은 이제 저기 뒤에 멀리 보이는 골대 쪽으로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나한테 알려주고, 시간 됐다고.
네, A팀 로봇은 픽업입니다. 나갔고요. 지금 handler가 내려놓으면 그때부터 삼십 초, 손을 놓으면 그때부터 이제 페널티 삼십 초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삼십 초 후에 들어갈 수 있어요. 어우, 말씀드리는 순간 B팀 로봇이 꽂다! 어! 네, 안타깝게도 B팀 로봇은 말씀드리는 순간 킥을 시도하였으나 넘어져서 지금 픽업으로 경기장 밖으로 끌려나갔습니다.
삼십 초 뒤에 들어와. 보시면 삼십 초 뒤에 알려줘.
네, 오! 걸리나요? 걸리나요? 네, 공을 보기는 한 것 같은데, 어, 어, 어. 네, 네, 공을 본 것 같긴 해요. 공을 본 것 같긴 한데, 지금 공 쪽으로 지금 접근을 해야 되는데, 아, 네. 네, B팀 로봇 서비스 들어갔고요. A팀 로봇 여전히 서비스 중입니다. 이렇게 되면 하프, 아, 그 뭐죠? 그 referee time으로 들어갈 것 같죠?
자, 일단은 어, 팀 B는 십 초 뒤에 들어온다고 하고요. 일단 경기는 지금 이 분 삼십 초 정도 남았는데 아마 referee time이 추가가 될 것 같습니다. 팀 B get in. 팀 B가 또 먼저 진입을 합니다.
팀 A는 어, get in, 팀 A 삼십 초 뒤에 들어와. 손대지 말고.
자, 이제부터 삼십 초죠.
어, 눌러줘 지금.
네. 팀 B가 먼저 진입을 해서 로봇이 공을 향해서 달아가고 있습니다. 네. 어, 나가나요? 나갈 것 같은데요? 나갔습니다. 아, 픽업. 픽업 나갔습니다. 팀 B 공을 한번 차고 픽업으로 나가버렸어요. 자, 팀 A, 팀 A한테 이렇게 되면 되게 유리해집니다. 왜냐면 팀 A는 공을 발견하면 그냥 그 자리까지 걸어간 다음에, 걸어간 다음에 그대로 차기만 하면은 저쪽 골대로 지금 공격을 해야 되는 거라서 팀 A한테는 지금 유리해요. 그런데 문제는 공을 보느냐죠. 공을 못 보면 말짱 꽝입니다. 공을 못 보면 말짱 꽝이고요. 팀 B는 지금 대략 한 십오 초쯤 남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오 초, 오 초 남았네요. 사, 삼, 이, 일, in. 팀 B in입니다. 아, A는 인식의 문제가 심각하게 있네요. 안 되겠다. 픽업. 팀 B 픽업. 자, 여러분 제가 보기에는 팀 A는 일단 인식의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팀 B는 지금 워킹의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팀 A 픽업. 네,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네, 여러분 전반전 종료됐고요. 이제 오 분 정도, 오 분 정도 쉬었다가 이제 진영을 바꿔가지고 후반전이 속개되겠습니다.
자, 오 분 뒤에 잠깐 쉬세요.
네, 여러분 제가 몇 가지 관전 포인트를 막간을 이용해서 짚어드릴게요. 일단은 어, 전반적으로 지금 전반전 경기 좀 어땠나요?
어, 뭐 예상대로요. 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어, 발견되고 있고 특히 그 명령 체계가 원활하게 서로 교류하면서 어, 이 모드에서 저 모드로 왔다 갔다 해줘야 되는데 그런 mode change들이 안 되고 있는 게 보이죠.
음. 음. 음.
그래서 하프 시간 동안 쉬는 시간 동안 얼마나 그 코드를 잘 어, 고치는지 지금 그게 후반전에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음. 응. 네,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킥을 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음에 걸어가는 게 제대로 연결이 되느냐, 또는 서칭을 했다.
아하. 음.
그래갖고 공을 찾았다. 그리고 나서 그 공까지 제대로 걷는 모드로 다시 돌아가느냐, 이런 모드와 모드 사이의 변화, 이런 걸 잘 봐주세요.
음. 네. 네. 네, 거기에 덧붙여서 지금 팀 A와 B의 지금 선수들이 지금 로봇을 확인 중에 있습니다. 팀 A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조금 인식에 문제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팀 B는 워킹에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팀 A ready, 팀 B ready.
We are going to ready.
Ready. 자, 운동장 안으로 진입을 해야 되죠. 경기장 안으로 로봇 두 대 진입을 하고 있고요. 지금 하프라인을 인식을 해야 되는데 지금 A는 전반적으로, 팀 A는 지금 전반적으로 인식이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하프라인으로 다가가야 되는데 저기 있죠?
We are going to set.
Set입니다. Set이면은 선공하는 팀이 서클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서요.
Team A 위치로.
팀 A 이동. 선에 맞춰서, 네. 네, 이제부터는 로봇에 손을 대면 안 됩니다.
Play.
플레이. 오, 쟤 어디가? 방향은 나쁘지 않아요. 그대로 만약에 차면, 어, 발이 닿을까요? 걱정이 되네요. 안 닿죠? 네, 안 닿습니다. 발이 안 닿았어요. 자, A팀 로봇이 움직이기 시작했기 때문에 B팀 로봇도 움직일 수 있고요. 지금 저렇게 되면은 잘못하면은, 네, 엉킬 수 있죠. 엉킬 수 있어요. 로봇이. 오! 이요! 요! 로봇 tangle 됐습니다. A팀 로봇은 지금 안테나가 하나가 타!
Pick up Team B.
와, A팀 로봇 버텼어요. A팀 로봇 버텼어요. A팀 로봇 버텼어요.
Get in Team B.
네. 팀 B get in 들어가고요.
Pick up Team B.
팀 B pick up.
신호되면 말해줘.
지금 걱정되네요. 지금 안테나가 떨어져서 댕글댕글하고 있어요.
네, 약간 귀걸이처럼 댕글거리죠? 지금 걱정되네요. 저런 상황이어도 로봇에 손을 댈 수 없습니다. 손을 대면 반칙이에요.
Get in Team B.
오, 그대로 차면, 그대로 차면 첫골 나옵니다. 그대로 차면, 어, 또 돌아가네요.
Team A, request for service, pick up.
팀 A 서비스 들어갑니다. 픽업. 웃음이 나오네요. 와.
Get in Team B.
팀 B get in. 네, 저 안테나를 지금 팀 B의 그 기구팀 소속인 문성익, 문성익 연구원이 지금 B팀은 어, 안테나를 조금 깔끔하게 정리하겠다고 지금 저거를 붙였습니다.
저기
그랬더니 그게 효과가 있는 것 같죠? 지금 골대를 찾고 있는 거고요. 팀 B 로봇은 골대를 찾고 있습니다. 지금 골대를 차고 방향만 잘 잡아서 차면은 어, 승산 있어요. 지금 경기 시간은 칠 분 십일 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요. 네. 팀 B.
Get in Team A. Request for service Team B.
자, 팀 B는 서비스 요청 들어갔고요. 네, 에프티 센서가 문제가 있다라고 지금 얼핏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네, 팀 B 서비스 들어갔고요.
Request for service Team A.
팀 A 서비스 들어갔습니다. 팀 A는 제가 보기에는 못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공은 본 것 같죠? 공의 위치는 봤어요. 공의 위치는 봤고 제대로 가기만 하면 되는데 이게 문제죠. 제대로 가서 그대로 차면, 그대로 차면 첫 골 나옵니다. 팀 A 공격 방향은 맞아요. 공격 방향은 맞아요. 공격 방향은 맞아요. 좋아요. 그대로 가면 돼요. 그대로 가면 돼요. 그대로 가면 돼. 팀 A 그대로 그대로 킥 킥 킥 킥 킥 킥. 뭐? 턴을 한다고? 킥! 어! 야! 잠깐만. 좋아 좋아 좋아. 그대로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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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킥! 이거 좋아요. 지금 좋아요. 그대로 차면 돼. 그대로 차면 돼. 킥! 어, 플리즈!
킥! 하, 왜 이렇게 재는 걸까요? 거리를 왜 이렇게 재는 걸까요? 안 돼! 그대로 가기만 해도 돼! 전진! 와, 미치겠다. 야, 킥! 오! 킥 들어가라. 제발, 킥, 킥, 킥! 어, 킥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어, 킥 들어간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차! 차! 아! 아! 여러분! 골대에 맞았습니다! 우와! 골대에 맞았어요. 와! 야, 오, 짜릿하네요. 아하, 못 봤어. 미치겠다. 저거 어떻게. 어, 봤어, 봤어, 봤어! 봤어! 봤어, 봤어! 봤어! 그렇지! 간다! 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 그대로 가기만 해도 돼! 그대로 가기만 해도 돼! 그대로 가! 가라! 가라!
Nine,
아니야, 아니야! 좀 더, 좀 더! 아니야! 조금만 더! <laughs> 아니야! 어, 경기 중인데요! 경기 중인데요! 경기 중인데요!
two, one.
어!
후트지 이거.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wo, one.
안 돼! 한 발만! 그대로! 밀기만 해! 밀기만! 밀기만! Oh my God!
마, 마지막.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wo, one.
그대로 차라! 차라! 차! Oh my God. Oh my God.
Pick up.
어! Oh my God. 미치겠다. 어! 어! 네, get in 들어갑니다. 십 초. 팀 A 십 초.
Get in, team eight.
팀 A get in. 그대로 가서 그대로 보행만 해도 됩니다. 보행만 해도 돼요. 보행만 해도 됩니다. 그대로 보행. 안 돼! 아, 망했다. 아, 망했다. 돌기 시작했어요. 아. 팀 A 각도가 안 맞아서 지금 돌기 시작했습니다.
Team A, pick up.
팀 A pick up. 팀 A 십 초.
Get in, team
경기가 십 초 남았습니다. 팀 A get in에서 그대로 공까지 돌진만 해도 이거 들어갑니다. 아.
공을 봐야 돼요. 공을. 공을 봐야 됩니다. 공까지 걸어만 가도 됩니다. 걸어만 가서 건들기만 해도 들어갑니다. 지금. 건들기만 해도 들어가요. 어, 잠깐만. 팀 B가 대신 넣어주면 어떡하죠? 어! 팀 B 픽업 들어갔습니다. 에프티에스에 계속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이야, 여러분 경기 종료됐습니다. 자, 제이 회 히어로즈컵 일 차전 경기 전후반 모두 종료가 됐고요. 득점 없이 영 대 영 경기되었습니다. 자, 일단 전반적으로 팀 B는 제가 보기에는 보행에 조금 계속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팀 A는, 팀 A는 지금 인식에 문제가 자꾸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 차전 경기 끝났습니다. 네, 여러분 일 차전 경기가 끝났고요. 저는 세 시에 이 차전 경기로 보러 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마 눈치채셨겠지만 팀 B는 조금 계속 문제가, 보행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팀 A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인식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팀이 어, 앞으로 두 시간 동안 어떻게 이 부분을 해결을 하고 다음 경기를 들어갈 수 있는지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는 여러분 세 시에 올 거고요. 세 시에 꼭 다시 라이브 접속해주세요. 그럼 좀 이따 뵙겠습니다.